Through for you.
안녕하세요. 택시안전입니다. 경기도는 택시요금 인상을 3월 달에 인상하기로 돼 있었죠. 그러나 정부에서 공공요금 인상을 자제해달라 이렇게 지자체 얘기를 하니까 경기도에서는 택시요금을 하반기에 인상할 것을 검토 중이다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여러분들도 잘 아시다시피 택시요금이 공공요금입니까? 택시요금이 인상될 때마다 공공요금 취급을 하는데, 공공요금 취급을 하려면 버스나 지하철 이런 공공요금처럼 지원을 해주면서 공공요금을 취급을 해야지, 꼭 택시요금 인상될 때마다 공공요금 취급을 하는 것은 잘못된 겁니다. 그래서 택시업계에서는 택시요금을 공공요금에서 제외할 것을 공식 요청을 했습니다. 그래서 행안부에서는 내부적으로 검토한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검토가 아니라 완전히 폐지시켜야 돼요. 이거는 이번 기회에 택시요금은 공공요금에서 완전 해제가 돼야 됩니다. 그래서 택시요금은 자율화가 돼야 되는 거예요. 그래야지 택시업계도 살 수가 있는 겁니다. 헤럴드 경제에서 발표한 내용입니다. 택시업계가 정부의 공공요금 평가 항목에서 택시를 제외해달라고 공식 요청한 것으로 확인이 됐다. 앞서 정부는 지방자치단체의 택시요금을 포함한 공공요금 동결을 주문한 바 있다. 정부는 택시업계의 건의에 대해 내부 검토에 들어갔다. 22일 업계에 따르면 전국 개인택시 운송사업조합연합회, 전국택시 운송사업조합연합회, 전국민주택시 노동조합 등 3개 단체는 지난 10일 행정안전부의 지방공공요금 안전관리평가 항목에서 택시를 제외해달라는 내용의 공문을 발송했다. 앞서 행안부가 7일 지방공공요금 안전관리 점검회의를 열고 공공요금 동결 감면을 주문한 것에 대한 반발이다. 정부는 적극 감면한 지자체의 특별교부세, 국가균형발전 특별회계 등으로 인센티브를 지급할 방침이다. 공공요금에는 상, 하수도, 전철, 시내버스, 택시, 도시가스 요금과 쓰레기봉투 가격 등 7개가 포함됐다. 이렇게 7개가 공공요금으로 포함됐다고 얘기를 했는데, 사실 택시가 공공요금입니까? 아무 혜택도 없이 이렇게 택시도 공공요금에 포함되는 것은 잘못된 거 아닙니까? 그래서 택시업계는 택시요금을 공공요금에서 완전히 제외해달라 이렇게 나온 겁니다. 그래야지 형평성에 맞는 거지, 아무 지원도 없이 버스나 지하철 이런 공공요금들은 정부나 지자체에서 많은 혜택을 받고 있지 않습니까? 이리면 택시요금이 3월 달에 인상을 하기 위해서 경기도 도의회에서 1차, 2차 통과가 돼가지고 물가정책심의위원회에서 심의만 거치면 3월 달에 바로 택시요금이 인상될 수 있도록 다 왔습니다. 다 왔는데 여기서 경기도에서는 하반기에 인상할 것을 검토 중이다. 이렇게 이야기한 겁니다. 이거는 그냥 잘못된 거 아니겠습니까? 만약에 하반기에 인상할 것을 검토 중이다, 이렇게 얘기했으면 거기서도 추가적으로 나와야 되는 겁니다. 7월 하반기 때문에 7월 1일 날 인상을 하면서 그동안 5개월 동안 택시요금 인상을 못하니까 보상 차원에서 100만 원 이상씩 이렇게 준다는 이런 내용을 발표하면서 하반기에 택시요금 인상할 것을 검토 중이다, 이렇게 얘기해서 이제 형평성에 맞는 거지, 택시요금 인상은 안 되고 모든 물가는 다 올리지 않았습니까? 여러분들 보십시오. 지금 LPG 가격은 천정부지로 올라가고 있습니다. 또한 우리가 차량 정비할 때 오일부터 해가지고 소모품이 안 오른 게 없어요. 다 올랐습니다. 이래서 하반기에 택시요금 오를 것을 검토 중이다 이야기하면서 만약에 하반기에 택시요금이 인상될 때는 택시 하시는 분들에게 그동안 한 100만 원씩 지원금을 주겠다, 이렇게 대책을 마련해 놓고 이야기를 해야지, 그냥 공공요금도 아닌데 공공요금 취급하는 것은 이건 한참 잘못됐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경기도에서는 택시요금을 3월 달에 인상시키시든지 아니면 지원금 100만 원 이상씩 지급을 해주든지 둘 중에 하나는 선택을 해야 됩니다. 대중교통은 준공영제로 운영돼 재정 지원을 받지만 택시는 지원 없이 요금 통제만 받고 있다는 불만이다. 택시요금은 지방자치단체가 결정한다. 업계는 LPG 가격이 2019년 이후 30% 넘게 상승하는 등 운송원가 상승을 요금에 적절하게 반영하지 못해 손해가 커지고 있다고 호소 중이다. 행안부 관계자는 공문 접수를 확인하고 논의에 들어갈 예정이라고 답했다. 이번 기회에 택시요금을 공공요금에서 완전히 제외시켜서 택시요금이 자율화되게 이렇게 만들어야 돼요. 택시요금은 여객자동차 운송사업법과 관련 훈령에 따라 지자체가 자율적으로 조정하게 돼 있지만 물가안정관리 품목에 묶여 억제됐다는 지적입니다. 택시요금은 사실 누차 말하지만 공공요금이 아닙니다. 그러나 택시요금이 인상될 때마다 공공요금 취급을 하는 거예요.
다른 공공요금처럼 무슨 혜택을 주고 지원을 해주면서 공공요금 취급을 해야지, 이렇게 되면 안 됩니다. 그래서 아까도 얘기했지만은 이번 기회에 택시요금을 공공요금에서 완전히 제외시켜서 택시요금이 자율화될 수 있는 이런 여건이 돼야지만이 택시들이 맘 놓고 일을 할 수 있고, 택시도 대한민국 국민이고 도민입니다. 그래서 택시요금은 자율화가 되어야 됩니다. 택시업계는 2000년대 이후 지속적으로 택시를 대중교통에 포함시켜 줄 것을 요구해왔다. 지난 2013년 국회가 택시를 대중교통으로 인정하는 택시법이 국회를 통과하기도 했으나 당시 이명박 대통령이 거부권을 행사하면서 없던 일로 됐습니다. 여러분들 다 아시죠, 그거? 이후 업계는 택시를 고급교통으로 규정하고 요금을 자율화할 것을 요구해왔다. 그러나 자율화커녕 지금 공공요금도 아닌데 공공요금에 이렇게 포함을 시켜서 택시요금 인상을 억제하는 이런 경우가 어디 있습니까? 여러분들도 잘 아시다시피 택시요금은 2년에 한 번씩 오르기로 했었죠. 그러나 거리두기로 인해서 힘들어서 모든 국민들이 힘들기 때문에 택시요금을 2년에 인상을 못 시키고 지금 4년 만에 인상시키는 겁니다. 4년 만에 인상시키는 건데도 이렇게 말들이 많습니다. 공공요금도 아닌데 공공요금 취급하고, 여러분들 직장생활 하시는 분들 1년만 월급 안 해놓으면 어떻게 됩니까? 그러나 우리 택시들은 4년 동안 요금이 묶여 있었습니다. 우리 택시 하시는 분들 이 맘 좀 헤아려 주시고 공공요금에서 제발 택시요금을 재주실 것을 다시 한번 당부를 드리겠습니다. 일부 지역에서는 단체 파업 등 강력 반발 움직임도 감지된다. 경기도 택시 운송사업조합 등 경기도 4개 택시 단체는 지난 21일 공동 성명을 통해 경기도는 택시 업계에 누적된 경영 격자와 승객 불편을 외면하고 수년째 미뤄온 택시요금 인상을 손바닥 뒤집듯이 연기했다며 즉각 택시요금을 인상하지 않으면 집회 등 단체 행동에 나설 것이라고 밝혔다. 경기도 4개 단체에서는 택시요금을 인상하지 않으면 단체 행동에도 나설 수 있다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어떻게 강력하게 나오는지 지켜보겠습니다. 우리 현장에서 일하시는 조합원님들을 위해서 꼭 힘 좀 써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경기도 도지사님께서는 택시요금이 3월 달에 인상을 시키든지 아니면 하반기 7월 달에 인상을 시키면서 5개월 동안 택시요금 인상을 못 시키는 대신 지원금을 100만 원 이상씩 지급해 준다, 이렇게 발표를 하면서 하반기 때 택시요금 인상할 것을 검토하겠다고 이렇게 얘기해 주셨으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꼭 그렇게 실천해 주실 것이라고 저는 믿고 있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상은 택시안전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